자, 프레디 파즈베어의 피자 가게입니다. 이번에는 원감 억가가 없기를 빌어봅시다. 원감을 한 번도 못 쓴 채로 게임을 끝내고 싶진 않아서. 야! 이거 안 터진다고? 아, 이것 때문에 안 터진 거였어? 와, 이 맵은 블링크 못하겠다. 화면이 조금씩 끊기네요. 왜 이렇게 짜증나게 하지? 데바데 아까부터 나를. 안돼. 절로 도망쳤네. 자, 해봅시다 해봅시다. 초반에 실수를 좀 했어요. 원감 나쁘지 않다. 뭐가 터졌고 저기. 원감 걸어줍시다. 영친으로 위치 봐주고 중앙 발전기 돌리네요. 근데 두 명 있었네 여기. 두 대. 빠르게 됐죠? 여기도 원감 있지 않나? 없네. 그냥 걸어줍시다. 영친 천벌 위치 보고 한 대. 실수. 두 대. 좋아요. 이 호피 빤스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? 원감 걸어주고 시작합시다. 또 걸어주고 천벌 영친으로 위치 봐주고. 근데 그 전에 중앙 발전기 한번 하러 갑시다. 네, 좋아요. 아! 오히려 좋아. 천벌 위치 바뀌었어. 제가 썼구나.
와, 이거 안 타지는 거야. 맵이 아직 익숙하지 못해가지고 제가 다른 발전기 잡고 있나 보네요. 한 번 더 다 잠식 주자. 까비. 이거 못 때리는 거 실수. 아, 켰네. 눕혀주시고 칼집 맞자. 이거 칼집 맞아도 너스는 따라갈 수 있어서. 칼집 없어요. 오히려 좋아. 그러면 또 영친으로 한번 봐줄게요. 어, 돌아갔네. 까비. 아, 이거 바위 때문에 안 됐어. 블링크가 좀 더 길게 써볼걸. 저기 바위 없었으면 아마 맞았어요. 블링크가 딱 맞는 위치였는데. 뭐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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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서 원감. 뭐해? 힐 터졌니? 원감으로 발전기 안 막아주고. 얘네 원감이 없었네. 천벌 영친으로 봐주고. 힐 지금 다 했다 저러면. 근데 와, 이거 안 맞았어. 쏘리. 이거 잡았으면 게임 터졌는데. 어, 앞으로 올 거 예측했어. 와봐주고 걸어주면서 영친 천벌로 다시 위치 보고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 라고 할 뻔.
와, 이게 뭐야? 안녕하세요? 왜 비명을 안 지르세요? 맞았는데. 이분도 원감 맛있게 걸어주고 이러면 영친 천벌 위치 봤죠? 이러면 또 살리러 올 거예요, 저 친구가. 못 내리지? 못 내리지? 못 내리지? 안돼. 옆으로 가서 캐비넷을 봐. 안돼. 와봐서. 와, 블링크 실수했는데 다행이다. 얘도 걸어주고. 좋다. 이러면 돌아가는 발전기가 없어요. 지금 아무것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봐서 한 번 더 영친. 어, 이거 안 타지는 거 아쉽고. 캐비넷에 있단 소리인데 그럼? 영친 위치 안 보였다는 건? 없고 까비. 개구가 아이고 운이 좋네. 네, 아무튼 지지.